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한 오륙십 대 되시는 여성분들하고요, 함께 수다 떨 시간이 있었습니다. 네, 뭐 처음에는 이런저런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리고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어, 결혼 생활 한 삼사십 년쯤 하시면서 평생 잊지 못했던 아주 어, 뜨거웠던 잠자리가 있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라고 어, 질문을 던졌더니요. 처음엔 쭈삣쭈삣 하시던 분들이 어떤 분이 먼저 어, 내가 이야기해 줄게 라고 이야기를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모두들요, 어, 쭈삣거리지 않으시고요, 다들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분들이 해주셨던 평생 잊지 못한 사랑스러운 잠자리에 관한 이야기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으시고요, 한 번쯤 사랑의 잠자리를 나누실 때 한 번쯤 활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옥이네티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영광입니다. 자, 그러면 어, 주부들이 살아가면서 평생도록 잊지 못한 잠자리 어떤 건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에, 어떤 분이 여행지에 가서 나누었던 사랑 평생 잊지 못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음, 남편과 같이 여행을 떠났답니다. 어, 그런데 떠나던 첫날에 저녁 때부터 비가 주룩주룩 내리더래요. 그래서 아유 어디 좀 나갈까 싶었더니 비는 오고요, 여러 가지 번거로워서 그냥 호텔로 치킨하고 맥주를 시켜서 둘이 한두 잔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 맥주가 한두 잔씩 들어가다 보니 약간의 취기가 돌았고요. 둘은 사랑의 눈빛을 주고받게 되었답니다. 바깥에 비는 추적추적 내리던 게 어느새 좀 더 세차게 내리기 시작했고요. 이분들은 그 빗소리가 듣기 좋아서요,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사랑을 나누기 시작을 했대요. 그런데 거기가 어딥니까? 집이 아니고 호텔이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온몸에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요, 모두 벗어 던지고요. 집에서는 조금 숨죽이고 움츠려서 조심스럽게 나누었던 사랑을요, 정말 과감하게 뭐든지 실행해보는 그런 시간이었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보다도 너무 좋았던 게요, 마음껏 소리 지를 수 있었던 게 너무 좋았대요. 뭐 호텔 옆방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깥에 비가 아주 세차게 내리더랍니다. 게다가 어, 하늘이 도와주는 건지요, 천둥 번개까지 우르랑 쾅쾅 우르랑 쾅쾅 아싸라 좋다. <laughs> 네, 본인이 너무 좋았대요. 소리 고래고래 지르면서 남편한테 마음껏 본인의 그 감정 표현을 그때보다 더 크게 했었던 때가 자기 평생 아마 없었을 거라라고 추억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남편의 살만 갖다 쫙 닿아도요, 소름이 쫙 끼치면서 그냥 온몸에 그 닭살이 샥 돋고요. 이 그, 그러니까 기분 나쁜 소름이 아니고요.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짜릿짜릿한 느낌들이 그렇게 크게 오더랍니다. 근데 지금 우리 남편 당뇨병이 심해서 안 서. <laughs> 네, 제가 뭐 이렇게 웃음 나오는 거 웃으면 안 되는데 그 모습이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예. 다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자동차 안에서 사랑을 나눌 때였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어떤 분이요, 약간 부끄러운 듯 수줍게 말씀을 꺼내시는데요. 자동차 안에서들 한번 해봤어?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다른 분들이 대답을 안 하고 있으니까요. 안 해봤으면 해봐 라고 말씀하시면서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저 뭐야, 늦은 시간에 그 돌아오는 길이었대요. 부부동반 모임이었는데 남편이 술을 한잔 했기 때문에 그 대리기사님을 불렀다고 합니다. 늦은 시간이었기 때문에요, 차를 구석진 곳에 세워놓을 수밖에 없었고요. 당연히 인적은 없었답니다. 기사가 내리고 난 다음에 둘이 뒤에 앉아 있었는데요. 남편이 내릴 생각을 안 하더니 갑자기 부인의 손을 탁 잡으면서 입술부터 시작해서 확 덮치더랍니다. 네, 시동이 막 꺼진 자동, 자동차 안에서요. 어, 둘이 나눴던 그 갑자기 스릴 넘치고 달달한 그 사랑의 그 순간 평생 아마도 죽을 때까지도 잊지 못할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듣는 다른 분들 눈빛이 초롱초롱해지고 정말 어땠을까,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그 기대 넘치는 그런 눈빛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같이 듣던 다른 분들이 한숨을 푹 내쉬면서요. 에이, 이제 다 지나갔어. 옛날 이야기지. 어디 그런 걸 해보겠습니까? 라고들 말씀을 하시는 걸 들으면서, 네, 여성분들이 나이는 먹어도요, 생각이나 마음은 어느 때고 한결같구나 라는 걸 한 번 더 느끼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어, 빌딩 계단에서 입니다. 어떤 분이요, 어, 결혼 전의 일인데요. 어, 글쎄, 빌딩 계단에서 사랑을 나눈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결혼 전이었고요. 같은 직장을 다녔던 분이었대요. 어느 날 야근을 하게 되었는데 저녁을 바깥에서 둘이서 먹게 되었었대요. 그러면서 올라오는 길에 어, 소화 좀 시킬 겸 우리 계단으로 올라갈까? 라고 남성분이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자라고 계단으로 올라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올라오는데 조금 높아가지고요, 이 여성이 힘들어갖고 약간 낑낑 됐었더니 이 남성이 손을 딱 잡아주더랍니다. 손을 잡고 조금 올라오는데 갑자기 이 남자분이 벽으로 이 여성을, 지금은 이제 부인이 됐는데 이 부인을 탁 이렇게 밀치더니만 갑자기요, 입맞춤부터 시작하더니 아 그냥 더듬더듬거리고요. 아 글쎄 거기서 어, 꼬린하는 사랑을 나누고 <laughs> 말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이 남성이 바깥에다 사정을 했는데 임신을 했대요. 어, 이 여성분 하시는 말씀이요, 자기는 그게 처음이었고요. 정말 임신을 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글쎄 그게 임신이 됐대요. 그래서 결혼까지 하게 됐는데 한편으로는 어처구니 없고 한편으로는 약간 조금 속상하고 어, 아쉬운 그런 자기의 첫 경험이었지만 결혼까지 하고 지금은 행복하게 살고 있어서요. 그때 그 시간들이 가끔 피식피식 웃음이 나올 정도로 어이없는 그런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laughs> 다음 아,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요, 외국 여행을 갔을 때였었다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어, 홍콩으로 갔었는데요. 어, 홍콩 여행길에 자유시간을 주더랍니다. 그래서 저녁 때였고요. 둘이서 같이 이곳저곳 아이 쇼핑을 하고 있는데 어, 그 성인 샵이 눈에 확 들어오더랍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요, 이목도 있고 그래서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남편 손잡고 어, 홍콩에 있는 성인 그 샵을 들어갔었대요. 정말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별게 다 있더랍니다. 알지도 못했던 어떠한 것들을 남편이 두세 개 사갖고 호텔로 들어왔답니다. 그날 밤에요, 남편이 그 성인용품 그것들을 이용해서 한 시간 정도 본인에게 어, 서비스를 해주는데요. 진짜 그 오선생을 한 열 번을 느꼈다고 하더라고 합니다. 아, 네. 낯선 곳에서, 그 홍콩이라는 곳에서 홍콩을 한 열 번은 갔다 왔다고 하는 그분의 이야기 들으면서요, 모두들 한참 웃었는데요. 아, 그분이 연세가 칠십 가까이 되셨습니다. 근데 그분 하시는 말씀이, 에, 네, 그렇게 뜨겁게 열렬히 사랑을 나누던 남편 이제 저 세상으로 가고 안 계시니 더 그리울 때가 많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있을 때 잘해, 정말 있을 때 많이 나누고 있을 때 뭐든지 해봐 라고 말씀을 저희들에게 해주시더라고요. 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저 감히 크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있을 때 많이 많이 사랑 나누십시오. <laughs> 네, 오늘 아, 주부들이 나누어서 함께 본인들이 평생 잊지 못했던 사랑의 잠자리의 순간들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요, 한 번쯤 우리가 이 나이에 무슨 이런 걸 나누어라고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한 번쯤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제안 드려봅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옥이네티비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한 달달한 사랑 많이 나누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